안녕하세요. 성준티비의 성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에어로얄 모드를 해볼 건데요. 이게 에어로얄 도전도 있어서 어차피 깨야 될 겸 해서 그냥 해보겠습니다. 에어로얄을 일 등 했는데 그걸 못 찍어가지고 <laughs> 지금 이걸 다시 찍는 건데, 어, 잘할지 못할지, 잘할지 못할지는 모르겠네요. 아, 아, 어떡해. 이게요, 어, 공중에, 어, 색색, 어, 색깔별로 상자들이 놓여 있어요. 그럼 그 상자들을 이제 먹으면, 어, 저희한테 지금 있는 무기들이 업그레이드가 돼요. 오, 나이스. 나의 클래스 무기. 한 대도 안 맞고. 아, 나무에 박아도 얘 에이치피가 따라요. 그래서 에이치피가 다 따라서 비행기가 폭발하면 저희는 죽어요. 그리고, 어, 저희 근데 사람은 무한정, 어, 그 뭐였지? 부활이 돼 있는데, 어, 항공기, 이거 비행기가 딱 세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심해주세요. 어허, 도망을 치시려고. 자, 일단은 이렇게 계속 따라가주면서 쏘면 돼요. <clears throat> 엄청 쉬워요. 그냥 계속 쫓아가면서, 어, 쏘면 끝나는 게임. 그냥 적군 항공기 서른두 개만 다 파괴하면 끝나는 게임. 자, 일단은 계속 따라가 줄게요. 음, 어딜지, 어딜지요. 아, 저기, 아, 진짜. 어, 이거 하고, 저 빨간 게 뭐였지? 어, 회복 키트예요. 회복 키트를 많이 먹으면, 어, 사람 보호막도 차고 되게 좋아요. 자, 일단은, 어, 하고 이런 상자를 먹으면, 어, 희귀 상자는 그냥 폭탄을 주고요. 뭐였지? 하고, 그냥 어, 초록색 상자는 로켓? 하고, 마지막으로 그거는 되게 좋은 걸 주는데, 뭐였지? 어, 전설 상자. 전설은 되게 좋은 걸 주는데, 전설이 획득이 좀 어려워서. 전설은 모든 사람이 갖고 싶어 하니까 획득을 정말 어려워요. 일단 오케이, 일단은 맵은 괜찮고 한번 죽었으니까.
고급 상자 얻었고, 일단 제가 아까 에픽 상자를 하나 먹, 먹었기 때문에 행캐가 있는 거예요. 행캐가 여기서 의외로 되게 좋아요. 어, 돌격소총이 그냥 안 먹는 게 나을 정도로 계속 보병소총 나오고, 보병소총 진짜 너무 안 좋은데, 어, 하고 그 기관단총도 되게 좋아요. 기관단총이 그거라서, 뭐지? 기관단총이 그 미니건으로 에픽으로 올라가면 변해가지고 엄청 좋아요. 일단은 계속 저는 미션 깨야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어, 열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요. 아, 안 돼. 누가 우리 비행기에 얼음을, 감히 얼음을 투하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어, 보병소총 얻었네. 아니, 이게 근데 비행기가 자꾸 돌아가니까 에임이 너무 힘들어요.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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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근데 보병소총의 좋은 점은 멀리 있어도 무조건 맞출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에서는 칭찬해 줄만 하죠. 오, 보병소총. 이번에 새로 나온 총이죠? 이게? 오, 나이스. 이제 전설. 아, 아, 미니건 나왔어요. 미니건 나왔어요. 미니건. 아, 미니건이 안 나오면 참. <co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한 대 다 맞냐? 아, 누가 자꾸 우리 때려. 아, 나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나만 공격하네, 어떤 분이. 보병소총이, 어, 이거 보라색도 이번에 새로 나온 보병소총인데 은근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안 나와? 아니, 왜 안 줍니까? 아, 계속 우리, 우리만 따라다녀. 가만히 있어. 어, 그렇지. 잘 가고. Thank you, 뒤에 분. 뒤에 분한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clears throat> 뒤에 분이 완전 하드 캐리. <laughs> 뒤에서 얼음 맞춰서 우리한테 더 이상 못 따라오게. 어, 뭐야, 뭐야. 이, 이, 뭐야. 지금 공격당할 뻔했네.
장전을 뜨고 이렇게 빵 오십구씩 따라서 이렇게 은근히 좋아요. <clears throat> 이게 행캐가 근데 좀 느려가지고 잘 안 맞아요. 아니, 우리 거야. 아, 내가 저거를 폭파시키겠다. 폭파, 폭파. 재미있는 폭파놀이. 아니, 아니, 친구야. 친구야, 비행기 좀 잘 운전해봐. 아, 비행기 진짜 못 운전. 이게 기관단총이 멀리 있으면 또 안 따라서. 아, 안 돼, 저거. 못 잡았다. 결국은 실패하였음. 일단은 뭐 괜찮아요. 어, 열다섯 비행기가 남았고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열세 명 남았으니까 어, 그래도 이 정도면 꽤 괜찮은데? 아니, 희귀 상자. 아, 저 전설, 전설 먹어, 전설! 아, 이 저걸 왜 안 먹지? 오십이. 아, 진짜. 이게 안 맞네. 참. <laughs> 얼었어. 참, 참, 참. 우리가 먹어. 왜 우리 게 왜 우리 봐? 오, 비행하는 사람 깐초를 좀 주네. 루인을 얻은 거 보니까 확실히 잘하는 분인 것 같아요. 아, 루인 신규 스킨 리뷰를 안 했네. 아, 불났어. 아, 죽겠다. 안 돼, 우리 비행기를 터뜨리다니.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안 돼. 불나서 터졌어요. 자, 괜찮아요? 일단은 뭐 하면 되니까. 나는 이거 조정. 어, 이러면 폭발하는데? 어. 오, 잘했다. 어, 잘못, 어, 컨트롤 잘못해서 폭파당할 뻔했네. 오, 이제 열두 명 남았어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아주 좋아. 자, 일단은, 어, 어, 나이스. 드디어 나왔다, 미니건. 이게 진짜 사기템, 사기템. 진짜 레알 사기템. 음, 아무리 멀리서 맞아도, 어, 적어도 십팔, 십구? 그 정도는 따라요. 음, 근데 이게 맞추기가 어렵다는 게. 장전, 아, 얘, 얘 왜 이렇게 못해? 아니, 한 대 맞으면 죽는다고. 아니, 진짜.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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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지금 인생 진짜 못 살았어. 아, 진짜. 아깝네요. 그래도 잘했어요. 아깝게 <clears throat> 십이 위를 했지만, 아, 십 위인가? 아, 육 위였구나. 육 위 했지만 괜찮아요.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죠. 여기까지 성준티비의 성준이었습니다. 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